이번 시간에는 인수분해에 대해서 지금 또 공부를 해볼 거예요. 지금 많은 애들이 인수분해 들어가면서부터 어렵다라는 말이 많아요. 나머지 정리도 어렵다, <laughs> 인수분해도 어렵다. 자, 근데 인수분해 같은 경우는 뭐야? 곱셈 공식을 제대로 알고 있으면 쉽게 풀 수 있어. 얘들아, 공식 다 외워야 돼. 자, 우리 곱셈 공식은 어떻게 됐어? 이렇게 제시된 다항식을 전개해서 찾았잖아. 자, 그럼 이 다항식을 이제 다시 예쁘게 묶는 과정이 인수분해란 말이야. 자, 인수분해는 자, 봐봐. 하나, 하나의 이 다항식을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이야. 그지? 자, 이렇게 나타내야 되는데 꼭 인수분해 하시오 하면은 막 갑자기 떨어져 있는 항이 막 나오고 막 그러더라. 자, 인수분해 공식 다시 한번 볼까? 자, 얘 봐봐. 인수분해는 다항식의 곱셈 전개 과정을 거꾸로 한 거야. 자, 봐봐. 곱셈 과정을 거꾸로 생각한 거잖아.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, 뭘 잘 알면 다 잘, 당연히 잘할 수 있어. 곱셈 공식 잘 외우고 있으면 나 잘할 수 있어. 자, 근데 저 곱셈 공식 잘 외워도요. 문제 많이 풀어서 내가 이 문제에 어떤 공식을 적용해야 되는지 빨리빨리 찾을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돼. 그러니까 이 단원을 잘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곱셈 공식을 외운다. 두 번째 많은 문제를 푼다. 이거밖에 없어. 자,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중학교에 배운 거고 육 번부터 십 번까지는 우리 앞에 곱셈 공식 그리고 곱셈 공식의 변형에서 나왔던 문, 얘네들 다시 정리해 놓은 거예요. 자, 그럼 보자. 여기 공식은 다시 한번 쫙 읽어보세요. 다 읽고. 자, 그리고 인수분해는 특별한 언급이 없으면 계수가 유리수 범위까지 한다. 뒤에서 복소수 배운 다음에는 인수분해를 복소수까지 하는데 아직까지는 복소수 우리 안 배웠잖아. 그러니까 유리수까지만 할 거야. 자, 그 다음에 개념 체크 같이 풀어봅시다. 자, 다음 식을 인수분해 하시오 했네. 자, 그럼 풀어보자. 일 번. 얘는 어떻게 해도 돼? 어? 뭔가 구-, 비슷한 것 같은데 또 달라. 그럼 얘를 이렇게 써봐. A 마이너스 B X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앞으로 갖고 와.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Y 이렇게 쓸 수 있잖아. 그럼 A 마이너스 B로 묶으면 남는 애는 X 마이너스 Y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지. 두 다항식의 곱으로 바뀌었네. 자, 이 번은 뭘로 묶을래? 앞에 두 항을 에이엑스로 묶자. 그럼 에이엑스로 묶으면 얘는 X 빼기 일. 그 다음 뒤에 남은 게 x 빼기 일. 자, 그럼 공통인 x 빼기 일로 묶으면 뒤에는 에이엑스, 그 다음엔 일 남았죠. 이렇게 되겠지.
자, 얘는 삼 엑스 플러스 이의 제곱. 그 다음에 얘는 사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. 자, 얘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합차로 바뀌어야지. A 플러스 이비, A 마이너스 이비 이렇게 되겠죠. 자, 얘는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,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. 얘는 인수분해 어떻게 되는지 봐봐. 얘가 육, 일, 여기 마이너스니까 얘는 A 플러스 육 비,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될 거야. 그 다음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 되니? 오, 삼, 그 다음에 사, 이. 그럼 이렇게 하면 오, 사, 이십. 아, 근데 얘가 마이너스네. 그러면 요걸 바꿉시다. 어떻게 바뀌니? 사, 이. 그리고 요렇게 마이너스 붙어야 되지. 그럼 얘는 오 엑스 플러스 사 와이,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이렇게 되겠다. 자, 그 다음 이 번. 이제 우리가 일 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중학교 때까지 많이 했던 거라서 쉬워요. 이제 이 번 같은 유형을 자꾸 익혀둬야 돼. 자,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와이 제곱 플러스 제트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와이 쭉 있어. 자, 얘를 보니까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 제곱 플러스 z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엑스 와이는 요렇게, 여기가 마이너스 사 와이 제트, 여기가 이 제트 엑스야. 자, 그럼 여기에 들어갈 거 뭐야? 마이너스 이 와이. 여기에 들어갈 건 뭐야? 이 제트 엑스가 돼야 되니까 x. 자, 얘는 무슨 공식? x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z의 전체 제곱. 자, 팔 엑스 세제곱은 뭐의 세제곱이야? 이 엑스의 세제곱이야. 마이너스 삼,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, 아, 곱하기 일 플러스 삼 곱하기 이 엑스. 얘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전체 세제곱. 자, 이십칠 엑스는 뭐의 세제곱? 삼 엑스의 세제곱. 그지? 자, 세제곱 플러스 세제곱 어떻게 인수분해됐어? 삼 엑스 플러스 그 다음에 제곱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와이 플러스 와이 제곱 이렇게 되겠지. 자, 이것도 여기서 여기 넘어갈 때 헷갈리는 애들 있을 거야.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요 공식 A 플러스 B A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 제곱. 자, 인수분해라는 게 두 개 이상의 다항식 곱으로 나타나잖아. 근데 여기서 꼭 물어보는 애들 있어. 쌤, 그러면요, 얘는 얘랑도 같고 이것도 같지 않아요? A 플러스 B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의 A 플러스 B 이거 안 돼요? 자, 얘는 뭐야? 요렇게 간 위에 거는 인수분해 맞아요. 자, 근데 밑에 있는 애는 뭐야? 곱셈 공식의 변형이야.
식 변형. 무슨 차이예요? 자, 인수분해라는 애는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나야 되는데 지금 얘 곱 아니잖아. 빼기잖아. 그러니까 얘는 인수분해가 아닌 거야. 밑에 있는 애는. 얘는 인수분해로 쓰면 안 되는 거예요. 인수분해 하시오 할 때. 얘는 인수분해 아님. 자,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필수예제 일 번 인수분해 공식. 자, 우리가 공식만 잘 적용을 하면 잘할 수 있잖아. 그지? 자, 그럼 우리가 요 문제는 각자 풀어볼 거고 나는 여기에서 쓴 사용한 공식만 적어줄게. 자, 첫 번째 문제에서 사용한 공식은 뭐야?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C 제곱 플러스 두 배의 에이비, 두 배의 비씨, 두 배의 씨에이는 어떻게 인수분해됐니? A 플러스 B 플러스 C 전체의 제곱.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용된 공식은 사용 공식에 또 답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. 사용 공식. 자, 두 번째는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A 제곱 B 플러스 삼 A B 제곱 플러스 아, 얘 음, 마이너스구나. 마이너스 B 세제곱은 A 마이너스 B 세제곱. 자, 세 번째는 뭐 사용했어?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바로 앞장에서 풀었던 거지. A 마이너스 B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요거 사용했어요. 자, 그럼 이제 문제 일 번을 풀어보자. 얘는 어떻게 되겠니? 제곱, 제곱, 제곱. 자, 그러면 일단 어, A, 그 다음에 B, 부호가 이씨 이거에 뭔가 제곱인데 부호를 아직 왜 안 썼냐면요. 두 배의 에이비 곱했는데 음수야. 그럼 A랑 B는 일단 부호가 다른다는 거고 비씨는 부호가 같네. 그 다음에 에이씨는 부호가 다르네. 자, 그럼 지금 만약에 A를 플러스라고 하면 A랑 B랑 부호가 다 다르니까 얘는 마이너스. 그 다음에 A랑 C랑 부호 다르니까 이렇게 되겠다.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어. 자, 얘도 사 엑스 제곱은 이 엑스의 제곱이잖아. 구 와이 제곱은 삼 와이의 제곱이잖아. 그 다음에 그냥 일이 있네. 그럼 어떤 거의 제곱일 거야? 자, 두 배, 두 배 요거 두 개. 그러면 육 엑스와이, 육 엑스와이에다 두 배 하니까 십이 엑스와이. 어? 그러면 X랑 Y랑 일단 부호가 같다는 거네. 그럼 내가 이 X를 플러스라고 하면 Y도 플러스겠지? 자, 그 다음에 두 배 이 엑스 곱하기 일인데 여기 부호가 뭐가 돼야 돼? 마이너스가 돼야 돼. 그지? 자, 그 다음 얘는 X 플러스 이와이의 세제곱이잖아. 여기 세제곱, 여기 세제곱 먼저 맞추면 조금 더 편해요. 왜냐면 여기에서 맞추면 내가 x랑 이와이를 먼저 찾고 확인을 해봐. 세 배 한 다음에 어 이거 제곱 이거 어 맞네. 세 배 한 다음에 이거 제곱 이거 어 맞네. 그지? 그러면 마이너스 팔 에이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의 세제곱을 했을 때 이렇게 나왔을 거고, 그 다음에 삼 비의 세제곱 했을 때 이렇게 나왔을까? 이렇게 나오겠다. 얘는 지금 삼 에이를 세제곱한 거고 이 비를 세제곱한 거니까 공식은 삼 에이 플러스 이 비, 그 다음에 얘 제곱 하니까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비 플러스 사 비 제곱 이렇게 되겠지. 자, 얘는 들어가면요. 어떤 거 세제곱이야? 사 엑스의 세제곱이니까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, 그 다음에 이거 제곱 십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 엑스와이 플러스 이십오 와이 제곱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럼 사용한 공식 한번 정리할게요. 일 번, 이 번 사용한 공식 뭐야? 사용 공식 일 번, 이 번은 a제곱, b제곱, c제곱 플러스 두 배 에이비, 두 배 비씨, 두 배 씨에이가 a 플러스 b 플러스 c 전체의 제곱. 자, 삼 번, 사 번에서 사용한 거는 a 세제곱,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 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 a 플러스 b의 세제곱. 자, 오, 육에서 사용한 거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a 플러스 b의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. 이거 사용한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 번. 자, 그럼 얘를 인수분해 하시오 라고 했네. 자, 얘는 내가 보기 좋게 조금 순서를 바꿔볼게요. 얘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마이너스 일 먼저 쓰고 이렇게 삼 에이 비 이렇게 써보자. 그럼 얘는 a의 세제곱, b의 세제곱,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한 다음에 마이너스 삼 a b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한 거랑 똑같잖아. 그럼 얘는 어떻게 돼? A 플러스 B 플러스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여기가 a제곱 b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이거 두 개 하면 b, 그 다음에 플러스 a 이렇게 되겠지.
됐어? 자, 근데 여기도 또 바꿀 수 있어. 얘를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이분의 일 나올 거야. A 플러스 B 플러스 일. 그 다음에 얘는 A랑 B랑 C 자리 일인 거니까 A 마이너스 B의 제곱, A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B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어. 답은 이걸로 써도 되고 이걸로 써도 돼요. 자, 여기서 사용한 공식, 여기서 이렇게 넘어갈 때 뭐 사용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돼요. 그리고 여기서 여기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. 지금 뭐 쓴 거냐면 A 세제곱, B 세제곱, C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는 인수분해 했을 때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요렇게 되는 거 쓴 거야. 그러니까 얘가 지금 C 자리에 마이너스 일이 들어간 것밖에 차이가 없어. 그래서 요 C 자리에 마이너스 일 넣어준 거고 나머지는 다, 다 대입해보면 되지. 자, 그러면 어, 여기 어, 색깔이 이게 요렇게 바뀐 건 어떤 공식이야? 얘들아, 잘 생각해봐. 뭐 있었어? 여기서 요렇게 넘어간 거. 예를 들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가 어떻게 바뀌었어? 이분의 일의 전체 a 마이너스 b 제곱 b 마이너스 c 제곱 c 마이너스 a 제곱 요렇게 됐었지. 요거 쓴 거야. 요 자리 대신에 c 자리에 뭐만 들어가면 돼? 일만 들어가면 되잖아. 그지? 그래서 답은 요거 쓰셔도 되고요. 요거 쓰셔도 됩니다. 둘 다 가능합니다. 자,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인수분해 공식 이제 식을 변형을 할 거야. 요게 조금 어려우려나? <laughs> 자, 보자. 얘를 어떻게 묶을 거냐면 지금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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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게요. 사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 요걸 하나로 묶어. 그러면 x에 관한 지금 요렇게 어? 바뀌었잖아. 그지? 요거 바꾸고 그 다음에 나머지 요거 마이너스 사 와이 제곱 얘를 요렇게 해서 요렇게 바꾸면 지금 제곱 마이너스 제곱해서 합차 쓸 거야. 그 다음에 세제곱 공식 쓸 건데 지금 너네들이 읽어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을까?
자, 그럼 요거 하나만 설명할게. 요게 요렇게 바뀐 이유. 지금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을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b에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이잖아. 그지? 그럼 얘 입장에서는 a가, a가 뭔 거야? a가 얘가 x 플러스 y인 거야. b가 x인 거야. 이렇게 대입을 하고 전개하면 돼요. 얘는 마이너스인 거고. 자, 그럼 문제 일 번 보자. 자, 문제 일 번 풀어볼게요. 자리가 여기다 풀까? 여기다 위에다 일 번 풀자. 자, 그러면 어떻게 묶어볼래? x, y가 있네. 자, 그러면 z제곱 마이너스로 묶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만들어봐. 그럼 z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전체 제곱이잖아. 제곱 마이너스 제곱 됐잖아. 합쳤어. z 플러스 요 덩어리체 하나로 보니까 요렇게 오고, 하나는 z 마이너스 x 플러스 y 이렇게 오겠죠. 인수분해 한 거. 자, 이 번. 이 번도 어, a제곱 마이너스 삼비제곱. 자, 그러면 얘가 조금 헷갈릴 수 있겠다. 근데 우리가 a제곱, c제곱 요게 있으니까 필요한 공식이 뭐냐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두 배 에이비, 두 배 비씨, 두 배 씨에이가 있으면 내가 뭘 만들 수 있어. 근데 여기는 마이너스 b, 삼비 제곱인데 얘가 그냥 b제곱이잖아. 그럼 원래 거랑 비교를 해서 마이너스 사비 제곱 해줘야지. 그래야 원래 같은 식이 되잖아. 근데 요 앞에 있는 이 덩어리를 어떻게 바꿀 수 있어? A 플러스 B 플러스 C 전체의 제곱 빼기 이비의 제곱. 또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지? 합차 쓰자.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이비. 차 쓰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마이너스 이비 정리하니까 A 플러스 삼비 플러스 C, 얘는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이렇게 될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삼 번. 자, 얘는 A의 세제곱의 제곱 빼기 B의 세제곱의 제곱이잖아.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잖아. 그럼 어떻게 바뀌어? 합차로 바뀌어야지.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. 그 다음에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. 자, 이건 공식 다 외웠죠? 얘가 어떻게 나와? A 플러스 B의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. 얘는 뒤에 있는 애는 A 마이너스 B의 A제곱 플러스 에이비 마이너스, 아, 플러스 B제곱. 얘가 끝이야. 더 이상 되는 없잖아. 자, 그 다음에 사 번.
자, x 마이너스 y 제곱의 제곱. 얘도 x 플러스 y 제곱의 제곱이잖아. 자, 자 다시 한번 그래도 쓰자. x 마이너스 y 제곱의 제곱 빼기 x 플러스 y 제곱의 제곱. 자, 그러면 지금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어떻게 돼야 돼? x 마이너스 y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y의 제곱 합, 그 다음에 차는 x 마이너스 y의 제곱 빼기 x 플러스 y의 제곱. 자, 그럼 얘는 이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. 그 다음에 얘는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, 자리가 없다. <laughs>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마이너스 y제곱. 정리하면 여기에서는 얘, 얘 사라지고 두 배의 x제곱 더하기 y제곱. 그 다음에 여기서는 나오는 게 곱하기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잖아. 그러면 한꺼번에 마이너스 팔 엑스와이의 x제곱 더하기 y제곱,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네요. 자, 칠 다시 이 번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시오 했어. 자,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을 일단 바꿔야지. 어떻게? A 플러스 b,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. 그 다음 얘는 에이비, a 플러스 b 공통인 걸로 묶자. 그럼 a 플러스 b로 묶으면 남는 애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에이비. 그럼 얘는 a 플러스 b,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. 자, 얘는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. 이렇게 바뀌겠다. 자, 그 다음에 얘는 뭘로 묶을까? 어, 마이너스 엑스와이로 묶으면 여기 남는 애가 x, 여기 남는 애가 y. 그 다음 얘는 뭐가 남니? 어, 공통으로 엑스와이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y제곱. 자, 그럼 얘는 또 인수분해 되는 애 있으니까 엑스와이에 x 플러스 y, x 마이너스 y. 자, 그럼 공통으로 뭘 묶을 거냐면 어, 마이너스 엑스와이에 x 플러스 y로 묶을게요. 그럼 여기에서 남는 건 일. 그 다음에 여기서 남는 건 지금 요건데 내가 마이너스로 묶었어, 앞에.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x 플러스 y 이렇게 돼야 되지. 이렇게 써도 되고, 나는 마이너스 이게 보기 싫어요 하면 뭐 엑스와이에 x 플러스 y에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 이렇게 바꿔도 되겠다. 순서 상관없어요. 요, 요걸로 써도 답이고 요걸로 써도 답이고 상관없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인수분해 쉬운 문제들 해결을 해봤고요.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에 대해서 정리를 해봅시다.